봅시다. 프랑스의 과학자 샤를. 압력이 일정하면 온도가 1도씩 올라갈 때마다 기체의 부피가 일정한 부피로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아내었다. 난 관심 없어요. 샤를이 누군지도. 프랑스 과학자인지 아닌지. 내가 알게 뭡니까? 여기까지 쓸모 있어 없어요?
없어요.
쓸데없는 말이야. 문제 쓸데없는 말 구분해. 예준아, 얘가 중요한 건 이거죠. 온도가 0도씨일 때 부피가 7리터인 기체 A에 관하여 온도가 뭐라고 잡았어?
X.
온도를 X로 잡았다고. 그 다음에 부피를 뭐라고 잡았어? 부피를 Y라고 잡았다고. 예준아, 중요한 건 이거야. 됐어요? 니 뭐 과학 공부할 거 아닌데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예? 그 식으로 나타나면 부피는 7 곱하기 1 플러스 273분의 1 곱하기 온도로 나온다는 거야. 온도가 39라는 건 무슨 말이야? 아까 온도가 뭐였어? X였지?
네.
예전에 X가 얼마일 때?
39.
39일 때 Y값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야. 부피 구하라 그랬어요. 예전에 이해 가. X에다 39만 넣으면 되죠. 걱정하지 말고 넣으세요. 약분 되니까. 뭘로 약분 되겠어? 7로 약분 되는 거야. 걱정하지 말고. 예준아, 이해가?